백배로 결실할 사명자들. 누가복음 팔 장 사 절부터 팔 절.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났다가 습기가 없음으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오늘 이 시간 비유로 기록된 본문의 내용을 실상으로 깨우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백배로 결실하는 참 사명자들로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동행하며 여러 마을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계셨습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었다고 하였으니 많은 수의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아와 모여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비유로 말씀하신 길가에 뿌려진 씨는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 절 말씀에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씨가 길가에 떨어지면 길이 단단한데 어떻게 씨가 심겨져 싹을 내겠습니까? 그리고 길가에 떨어진 이 씨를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씨가 무슨 씨인가 하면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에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즉 예수님이 좋은 씨를 뿌리셨는데 그 뿌린 것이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라고 하셨으므로 곧 천국의 아들들을 추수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좋은 씨를 뿌렸는데 그 씨가 바람이 불어 길가에 떨어졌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떨어진 씨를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고 하는데 이 새들은 실상에 날아다니는 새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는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새들이 먹어버렸다라고 하는 실상의 의미는 악한 자가 그 마음에 있는 것을 빼앗나니 라고 하셨으므로 바로 악한 자를 새로 비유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중에 나는 새들이 씨를 먹어버렸다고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악한 자가 와서 마음에 있는 것을 빼앗아 간다는 실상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길가에 떨어진 씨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본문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육 절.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바위에 떨어졌으니 바위에 무슨 습기나 수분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씨가 싹을 내지 못하고 말랐다는 것은 말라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에 기록된 돌밭에 뿌려진 내용과 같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기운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를 가시떨기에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칠 절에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돈을 벌고 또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한창 사업이 잘 되는 주일날 직장을 가지 못하고 교회를 나가야 되니 자기 수입이 그 예배를 드리는 시간 때문에 수입을 벌어들일 수 없는 그 상태를 가리켜 가시떨기에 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빨리 설교 끝나고 가야 되는 그 마음의 상태가 마치 가시떨기 위에 떨어진 것 같은 하나님의 말씀 기운을 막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가시떨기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이는 마치 심령의 밭이 길바닥같이 돌덩이같이 단단하게 굳어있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는 아무리 좋은 천국의 말씀이 주어져도 절대로 싹을 내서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자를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있는 자, 가시떨기에 뿌리운 자라고 말씀하신 것을 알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팔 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좋은 땅이라는 것은 아주 옥토진 땅, 습기도 좋고 땅도 부드러운 그런 땅을 말하는데 그런 땅에다가 씨를 뿌리니 어떤 자는 백 배, 어떤 자는 육십 배, 어떤 자는 삼십 배의 결실을 맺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말씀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좋은 땅이요 옥토밭과 같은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은 부드러운 마음씨를 말합니다. 옥토밭은 아주 흙이 부드럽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하는 자니라 라고 한 것처럼 착하다는 것은 마음이 곱고 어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기록된 말씀처럼 사랑은 오래 참고 라고 하신 말씀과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들이 열매를 맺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착하고 좋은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 백 명의 열매를 맺는 백 배의 열매로 결실을 하는 귀한 자들로 축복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